오늘 아빠랑 볼 책은 오브레인 원 꼬마 트럭이라는 책이에요. 같이 봐요.
네. 네.
오늘은 아침부터 바빠요. 할 일이 정말 많거든요.
네.
그 트럭에 지금 뭐가, 뭐가 실려 있죠?
네.
예, 영차, 영차 하면서 가고 있어요. 엄청나게 큰 돌을 잔뜩 실어 나르고 있어요. 이게 뭐라고 했어요? 돌이라고 했죠. 큰 돌.
네.
발 치우고요.
네.
큰 돌이죠.
뭐야?
포크레인이요.
푸, 푸고이요?
예. 모래는 집을 질 때도 쓰고, 집을 질 때 모래 막 날르죠. 이게 집 멋있는 집.
어.
예.
뭐야?
아, 이거 봐요. 책 봐요, 빨리요. 여기 다리를 놓고 놓을 때도 쓰니까요.
네. 노도, 노도, 이거 볼게요.
아니, 이거 다 보고서 봐요, 같이. 일로 와요.
어, 어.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차가?
푸푸 거.
어, 차가 영차, 영차 하면서 뭐 싣고 가고 있죠? 모래를.
네.
예, 많이 싣고 가고 있죠?
네.
이거 연기도 나고 있잖아요.
네.
연기. 쭉 뻗은 길을 붕붕 하고 가고 있어요. 가파른 산길을 헉, 헉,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하면서 가고 있어요. 봐봐요. 꼬불꼬불 길을 조심조심 가고 있어요. 꾸불꾸불하죠, 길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지금 모래를 잔뜩 싣고.
네.
힘들겠어요? 안 힘들겠어요? 자, 빠방이요. 트럭이 힘들겠어요? 안 힘들겠어요? 힘들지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좋아요?
예. 내리막길. 이렇게.
네.
내리막길을 위험하지, 위험하죠?
네.
내리막길을 싱싱 달려요. 일을 열심히 하는 트럭이에요.
네.
그쵸?
네.
어, 터널도 지나가고 있어요. 내리막길을 내려와서 산 터널이죠, 여기.
아빠 좀 보여줘.
예?
좀 보여줘요.
예. 아, 터널이다. 그러면서 싹 지나갔어요. 봐봐요.
네.
저, 눈 헤드라이트에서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죠?
빙빙.
깜깜하니까 깜깜한 터널을 씩씩하게 지나서,
아빠가 그러면?
예, 트럭이 깜깜하대요. 놀이터에 왔어요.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모래를 깔아주죠. 와, 힘들겠지?
네.
예. 오늘은 어, 꼬마 트럭에 대해서, 꼬마 트럭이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아빠랑 읽어봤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